잠깐만, 여기가 그 성당 아닌가?
어? 여긴가요?
아, 성당이 여긴가 보다.
대한성공회 강화성당.
난.
이거 봐.
어?
이거, 이거 뭔지 알아? 이게, 이게 성당에 무조건 자주 수 있는 것 중에 하나인데, 예수의 태어난
어, 알지. 네, 맞아요.
그쵸?
음, 그 장면.
또 크리스마스니까.
어, 한옥 형태인가 봐. 한번 들어가 볼까?
아, 너무 신기하다.
근데 뒤에 바로 연꽃도 있고 되게 뭔가 신기해.
어.
어? 시, 신, 신부님이신가요?
어, 안녕하세요.
어?
네, 안녕하세요.
어,
어, 예,
안녕하세요.
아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기 강화성당을 맡고 있는 이경래 베드로 신부입니다.
어머나.
저희 성당은 어, 올해로 백이십이 년이 되어 있고, 사실은
어.
와.
교회는 설립은 더 이전에 백삼십 년이 됐어요. 이 뒤에 있는 한옥성당을 축성한 것은 백이십이 년이 됐어요.
음.
여기 종이도 있는데 이거 원래 이렇게 새해 때 뭐 약간 일월 일일에 그때 지는 종 아닌가요?
아, 예, 맞습니다. 그런데 모양이 우리가 생각하는 교회의 종과 좀 모양이 틀리죠.
그쵸.
한번 가서 볼까요?
맞아요. 좀 더 특이하게 좀 생겼어요.
어?
그쵸. 이게 약간 범정이 아닌가요?
오히려 불교에서 사찰해 보는 종과 비슷하죠.
예.
그런데 자세히 보면은 이게 우리 그리스도교 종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먼저 여기에
음,
그러게요.
십자가가 있죠. 이제 이
십자가가 있고.
네.
십자가는 이제 흔히 켈틱 십자가라고 하고, 그 옆에 보면은 어, 모양이 있어요.
네.
음.
물고기 그림이 있고 꽃이
음,
아, 그러네요.
있어요. 예, 물고기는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해요.
네네.
아.
익디스라고 하는 그것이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는 말이고,
음,
음.
옆에 있는 꽃은 백합이에요.
백화.
백합.
백합.
백합?
백합은 성모 마리아를 상징해요.
와,
예, 그래서 이걸 보면은 아, 그리스도교의 종이라는 걸 알 수가 있죠.
아.
그리고 그 위에 있는 거는 한국의 종들은 위에 도깨비라든지 귀신을 쫓기 위해서 그런 모양이지만,
아.
음.
저희는 이제 그런 도깨비가 할 수가 없으니까 어, 저 불꽃 모양이에요.
음,
그건 뭐야.
성령, 홀리 스피릿, 예, 불꽃 모양의 어, 걸 나타내고 있죠.
음.
그래서 이걸 보면은 어, 한국식 그리스도교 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
있습니다. 자, 그럼 우리 안에 들어가서
네.
네.
설명을 할까요?
좋아요.
예.
와, 어머. 저, 저 여기 와봤던 것 같아요.
와. 야, 이거 봐봐.
아, 그래요?
어, 예, 그,
어, 겉에서 보면 한옥인데 들어오니까 안에는 이런 성당 구조를 갖고 있죠.
맞아요.
예.
제가 안 그래도 얘기하려고 했는데 조금 더 익숙한, 저한테
음.
어?
익숙한 모습인 거죠. 멕시코에 성당이 많으니까.
네.
음.
네.
한옥이면서 성당인데 가장 큰 일반 한옥과 차이점이 있어요.
아니.
방향이 틀립니다.
아, 그래?
방향.
네,
아,
방향이요?
예.
방향이요?
아.
한옥은 이쪽이 정면이에요.
아, 맞네, 맞네.
지금 제가 방향 어떻게 됐죠?
어.
맞네, 맞네.
성당은 여기가 정면입니다. 원래 한옥은 이쪽은 옆면이죠.
어, 그렇지.
예, 여기에 문이 없어요. 이 안에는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바실리카 양식으로.
난 멕시코에서 미사를 뭐 당연히 카톨릭 나라니까 많이 다녔었는데 이런 형태의 성당에서 옛날 방식의 미사를 한번 해보고 싶은 마음이 생기더라고요. 들어보니까 너무 신기할 것 같아요.
네. 아니, 뭔가 다시 봄에 와야 좀 직접
음, 음, 음. 어.
음.
뭐지? 경험할 수 있는 예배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신부님 설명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 네.
네.
아, 참, 제가 여기, 여기 오셨으니까
어, 뭐예요?
아, 선물!
어?
기념품을 하나 했습니다.
에야.
아이고, 감사합니다.
지금,
와, 아이고, 안 그러셔도 되는데, 어떡하죠?
네. 네.
감, <gasps> 오, 너무 예쁘다.
예, 이 마그네틱 카드인데, 예,
아,
너무 예쁘잖아요?
집에 두시고 한번 보세요.
감사합니다.
예.
<laughs>
아이, 감사합니다.
집에 가서 냉장고에 꼭
감사합니다.
네.
붙이고 자주 생각날 것 같습니다.
음. 음.
감사합니다,
네.
네.
신부님.
자, 그리고 저희 여기 성당뿐만 아니라 강화도에는 볼 곳이 참 많아요.
네.
어, 즐거운 여행 되시기를, 예,
어,
네.
바랍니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전화로 드세요.
네.
아, 너무 재밌었다.
그러면
진짜 신기했어.
와, 신기한 곳이잖아요.
아, 맞아.
정말 색다른 성당이었어. 어.
음, 그쵸.
라이프 하비라이프.